안녕하세요. 메리위니입니다. 스토리텔링 해주기 좋은 동화책 소개해드리고 주요 표현 그리고 활용법까지 공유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The Wheels on the Bus 동화책 보여드렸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정말 좋아하는 동화책 From Head to Toe입니다. 어, 우리말에 동명의 동화책도 있으니까 같이 읽어보시는 것도 추천해드려요. 멜로디 자체도 너무 예쁘고요. 그리고 반복되는 문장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스토리텔링 해주기 아주 좋은 동화책이에요. 다양한 버전의 멜로디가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I am a penguin and I turn my head. Can you do it? I can do it. 네, 이 노래 많이 활용하고 있어요. 처음엔 뭔가 좀 단조롭게 시작이 되는 듯 하는데 뒤로 가면 갈수록 멜로디 자체가 풍성해져서 이렇게 어, 수업 시간뿐만 아니라 발표에 어, 그런 올리는 네, 그런 노래로도 굉장히 좋습니다. 자, 우리 표지 한번 살펴볼게요. 커다란 고릴라가 있는데요. 우와, 몸이 진짜 진짜 커다란 고릴라다. 고릴라 소리 한번 내볼까? 붕붕붕, 밤밤밤. 또 누가 이렇게 고릴라처럼 몸이 클까? 또 어떤 동물이 귀가 길까? 어떤 동물이 팔이 길까? 어떤 동물이 날개가 있을까? 네, 이렇게 자유롭게 우리말로 책에 대해서 이야기 나누는 작업 꼭 네, 해주세요. 자, 책 안에는요, 열두 마리의 동물이 나옵니다. 그래서 일단 동물 이름 익힐 수 있어요. 그리고 동물들이 각각의 동물들이 해낼 수 있는 동사 표현이 나와요. 그래서 네, 동사 표현 익힐 수 있고요. 그리고 신체 부위들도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의 주제로 이야기 나눌 수 있는 일석삼조의 좋은 동화책이에요. 우리 아이는 요즘 동물에 관심이 많다. 그러면 페이지 넘기면서 What is it? It's a penguin. What is it? It's a giraffe. 이렇게 동물의 포인트를 맞춰서 읽어주시면 좋고요. 우리 아이는 요즘 음, 신체 부위를 좀 배우고 싶어 한다. 신체 부위 알려주고 싶다 그러면 또 동물 이름과 함께 신체 부위에 초점을 맞춰서 읽어주시면 좋습니다. 자, 문장 표현 한번 살펴볼게요. I am a penguin and I turn my head. Can you do it? I can do it. I am a giraffe and I bend my neck. Can you do it? I can do it. 눈치채셨죠? 동물 이름, 그리고 뭐 신체 부위, 동사 표현, 그리고 할 수 있니? 할 수 있어. 네, 이 문장으로 계속 반복이 됩니다. 그래서 어, 노래를 몇 번 듣다 보면 음, 아이들이 금방 네, 따라 부를 거예요.
각각의 동물 이름과 동사 표현, 신체 부위만 단어들만 바뀌고 문장 전체가 반복이 된다는 거죠. 이런 동화책 정말 좋은 동화책입니다. 재미있게 노래 따라 부르고 책 읽고 나면 어, 선생님이나 엄마가 동물을 이야기하면 아이가 내 동화책에 나왔던 그 동작을 따라 해보기, 그리고 반대로 엄마나 선생님이 동작을 보여주면 아이들이 동물 이름을 말해보기 한다던가, 네, 이런 게임도 같이 진행해 주시면 좋고요. 또 동화책에 나오지 않지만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혹은 아이들이 좋아하는 동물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고 그 동물은 또 어떤 동작, 어떤 표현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자유롭게 이야기 나누는 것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From head to toe 노래 꼭 한번 들어보시고요. 아이들과 재미있게 읽어주세요. Bye!